안녕하세요. 시낭송가 주정애입니다. 오늘 가을비가 촉촉히 내리는데요. 이런 날이면 여러분 가장 생각나는 게 무엇인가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전이 생각났거든요. 전, 부침개. 이렇게 비 오는 날 집에서 외출하지 않고 부추전, 오늘 부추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만드는 과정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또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반죽을 저는 밀가루는 쓰지 않고 부침가루만 이렇게 샀거든요. 계란 4개를 넣어가지고 미리 반죽을 이렇게 했는데 하다가 조금 되거나 묽거나 하면 물 조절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부추, 깨끗하게 씻어놓은 부추를, 제일 중요한 이게 핵심이죠. 주 핵심, 주제입니다. 오늘의 주제. 그리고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써서 먹기 좋은 크기로, 조금 더 크게 썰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부추를 이제 주재료니까 제일 먼저 넣고, 그래서 여기 준비한 재료들을 다 넣고 그냥 맛있게 구우면 됩니다. 잘 찍고 있나요? 자, 남편 너무 맛있겠죠?
<laughs> 걱정했는데요. 네, 어우, 맛있어 보여요.
오늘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 점심은 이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양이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손이 크니까.
음.
홍합이거든요. 자, 홍합 비춰주시나요? 홍합 오늘 오전에 가서 사온 홍합, 할머니가 저를 보고 또 이것도 많이 주시고 또 오징어도 깎아주고 이렇게 했거든요.
네,
자, 이걸 다 넣어 보겠습니다. 넣고, 자, 저는 어디 가도 할머니들이 저를 너무 좋아해요. 너무 복스럽게 생겼다, 너무 <laughs> 후덕하게 생겼다, 부잣집 맏며느리까지 생겼다. 오늘도 그랬거든요. 참 모르겠습니다. 나이 드신 분이 저를 너무 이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 예쁘다는 얘기야.
그렇죠. 젊은 사람한테 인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자, 이렇게 홍합을 넣고, 자, 남편분, 자, 이쁘다 하지, 안 예쁘다 하면 안 줄 거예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오징어. 오징어도 제가 미리 조금 하나가 안 썰렸네요. <laughs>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조금 이렇게 해서 오징어 넣고, 그냥 하면 되지. 자, 오징어 넣으니까 뭐 먹음직스럽죠. 자, 이제 여기에 또 들어갈 게 뭐냐. 자, 이제, 풋고추를 한번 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분 계속 잘 찍고 있나요? 자, 제가 서는 실력은 별로 없는데 일단 이거를 쫑쫑쫑쫑 썰어서 한번 넣도록 할게요.
네.
풋고추를 넣으면은 약간 조금 매운맛이 있긴 하지만 훨씬 좀 맵싹하게 맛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넣고, 약간 그래서 빨간색도 하나 골라왔거든요. 약간 붉은 홍초가 들어가면 색깔이 더 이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이거 다 넣으려고 하다가 그냥 조금 준비를, 그 다음에 양파를 하나 넣으면 약간 또 양파에도 단맛이 있거든요. 이것도 같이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도 쫑쫑쫑쫑쫑 제가 여러분 양파 장아찌 되게 잘 만들거든요. 다음은 또 양파 장아찌를 맛있게 만드는 법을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도 이렇게 넣을게요. 양파도 넣고 점점 갈수록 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걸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두고 먹어도 되고 또 서로 또 나눠 먹어도 되니까요. 점점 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여기다 애호박, 호박을 지금 넣을 거거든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반만 넣도록 할게요. 다 넣으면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해서 이것도 채를 썰어야 되겠죠. 그죠? 반 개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비 오는 날에는 전이 최고죠. 그죠? 칼질은 잘 못하지만 저희 집 칼은 너무 안 뜹니다. 왜냐면 저희 남편이 또 제가 손 빌 수도 있으니까.
또 갈아야 돼?
다음에 한번 저번에도 갈아달라고 얘기했는데 아직도 지금 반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 남편분 그런 식으로 하면 밥 못 얻어 먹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것도 많으니까 이 정도 남길게요. 자, 이렇게 해서 구우면 됩니다, 여러분.
음.
와, 진짜 맛있겠죠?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제 많아요. 많이 먹고 원래 모든 음식은 푸짐하게. 자, 이거 한 진짜 너무 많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조금만. 자, 이제 식용유를 두르고 이제 전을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라이팬도 되게 좋죠. 이 후라이팬도 이번에 구입을 한 겁니다. 제가 요즘 돈 많이 듭니다. 이거 하려면 집에 있는 거 그냥 써도 되는데 이왕이면 좋은 영상을 위해서 제가 과감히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매니저분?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크게 구우면 또 잘 안 익을 수도 있으니까 지직거리 소리 들리시나요? 와, 소리 장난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벌써 향이 이렇게 막 나는데요. 오, 맛있겠습니다. 조금 너무 크게 말고 이 정도로. 너무 크나? 괜찮아요?
아니,
여러분 너무 맛있겠죠? 자, 이렇게 저는 여러분 얇게 얇게 구워야지 제 맛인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오징어 냄새가 너무 맛있겠습니다. 비는 오고, 자, 여러분 비는 계속 오고 있는데 가을비입니다. 가을비에 어울리는 부추전. 와, 너무 맛있겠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뒤집어야 잘 뒤집었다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이 정도로 됐고요. 자, 이제 조금 두고, 근데 너무 맛있겠어요. 딴 가서 한 거는 밀가루 부추전, 그죠? 부추 사고 돈 거의 안 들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온 식구래 봐도 두 명밖에 없지만 <laughs> 온 식구가 <laughs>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거. 여러분 조금 몸이 고생하면은 푸짐하게 삼가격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말하는 사이에 조금 불을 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드리지? 자, 오, 여러분 아, 제가 조금 허당이긴 한데요. 자, 이거 처음에는 원래 실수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두 번째부터. 자, 여보, 이거는
그건 내가 먹어?
자, 이제부터 더 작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여러분, 제가 허당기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거는 일단 약간 실패한 거니까 이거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 실패한 건 아니죠. 이래서 그냥 찢어요. 이렇게 먹기 좋게. 그래야 뭐 작게 굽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조금 굵기는 한데, 백 요리사가 하고 있는데요. 보면서 지금 전을 굽고 있습니다. 저도 저 정도 위치 오래 가려면 아직 멀었지만 뭐 가정주부가 <laughs> 이 정도만 하면 되죠. 백 요리사 저렇게 잘할 수는 없습니다. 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 거의 익어가는 것 같죠? 꺼낼까요? 자, 한번 어때요? 뜨겁죠? 맛은? 간장을 하고 먹어야 되죠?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간도 딱 맞네.
자, 맛있다고 합니다. 남편이 맛없는 거는 절대 맛있다 안 하거든요. 맛있다고 하는 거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이 괜찮아요?
아,
이번에는 제대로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디비는 게 어렵습니다. 디비는 게. 아, 지금 잘 익어가고 있나요? 처음 구운 거는 이렇게 아작이 났습니다. <laughs> 아작이 났지만 그 두 번째는, 자, 매니저분 이쁜 접시 하나만 들고 와주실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자, 요거를 여기는 그냥 했으니까 이쁜 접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좋은 것 같은데, 아, 이쁜 접시가 도착했습니다. 자, 이거를 옆에 놔둬놓고, 이제 이거는 급하게 굽지 말고 천천히 약간 약한 불에 그렇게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크기가 너무 크면 또 이게 디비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자, 여러분, 가을비가 내리는 가운데 여기는 강안동 저희 집입니다. 여러분, 전 좋아하시나요? 저는 전을 무척 좋아합니다. 밀가루 음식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살이 쪘겠죠. 그렇지만 <laughs> 뭐 살이 찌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음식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여러분 아시죠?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항상 탈 거니까 또 다시 이제 전 굽는데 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많기는 많다, 그죠? 자, 이번에는 잘 디벼질 것 같습니다. 오, 보세요. 이거 아까하고 분위기가 다르죠? 자, 시작! 오, 제대로입니다. 여러분, 점점 늘어가고 있는 <laughs> 전 실력. 아까보다 훨씬 낫죠? 아, 이번에 진짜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더 맛있게, 더 먹음직스럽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굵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약간 풋고추 때문에 조금 매운 기가 있는데, 양념장 해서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배고프죠? 조금만 더 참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익어가는 동안 시를 한 편 하고 싶지만 또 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전을 다 굽고 가을에 어울리는 시 한 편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까는 불이 너무 셌나 봐, 그지?
음.
지금은 불이 아주 약하게. 다음에 여기다가 콩나물도 무쳐 먹고 또 다른 나물도 여기서 하고 또 뭐 후라이팬 고기도 삼겹살도 구워 먹고 김치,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삼겹살에 김치에 콩나물에 김치에 콩나물.
저번에도 맛있었잖아요, 삼겹살.
오늘 그거 해 먹을 걸 그랬어.
삼겹살 아니요, 비 오는 날은 전이죠.
아니야?
자, 이거 한 번만 더 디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냥 넘겨야지 뭘 비벼.
자, 이샤, 우와. 여러분 조금만 더 누르는 불을 조금 올릴까요? 또 타겠죠? 두 번째 저는 성공적으로 <laughs> 구워진 것 같습니다.
잘 구워졌네.
가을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 아직 가을인데 날씨가 아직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 그죠? 이제 드디어 가을이 왔는데 지금 10월 말인데도 이렇게 날씨가 더운 거 보면 또 지금 에어컨 틀어놓고 선풍기도 틀어놨는데 약간 비가 오니까 꿉꿉한 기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전과 함께 가을비를 보면서 비를 보면서 창가에서 먹으면 너무 분위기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요. 이번에는 너무 맛있게 구워진 것 같습니다. 우와, 보세요 여러분.
오, 음,
진짜 맛있겠죠? 한 번만 더 굽고 이제 오징어가 또 익어야 되니까 불이 조금 약한데 조금 올릴까요?
조금 올려.
조금만. 아, 배고프다. 그죠? 요거 굽고 한 넙대기만 더 굽고 우리 먹을까요?
음,
앞에 구운 거는 <laughs> 저건 어떠지? 저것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맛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너무 크게 구우면 또 디비기가 힘드니까 이 정도 크기로 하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잘 구워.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넣어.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좀 더 넣어? 안 디벼져요. 디비다가 또 첫 번째처럼 저렇게 아작나요. 이 정도 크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양파. 오징어를 조금 더 넣을까요? 지금 맛있는 오징어가 밑에 다 깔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또 굽는 동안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너무 세면 안 되거든요. 조금 타는 것 같다, 그죠? 조금만 더 약하게.
잘 익은 거지.
잘 익은 거예요?
그렇지. 이제 뒤집어. 아까 너무 내리.
이제 또 뒤집어 볼까요? 아, 이게 뒤집는데 너무 떨립니다.
이거를, 응.
이걸로 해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물기가 있어가지고.
응, 그래, 그래. 조금 이따, 응, 응, 응.
조금만 더 익고, 여러분 이거 디비는 게 보통 기술이 아닌데, 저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식은 맛이 있으면 되죠. 지금 디비볼까요?
그걸 넣고 받치고, 받치고, 그래.
받치고 두 개를 받치고요. 이렇게 이쪽에 받치고.
아니, 아니, 이거 이쪽에 받치고. 그렇지, 그렇지.
자, 조금 불안한데 조금만 더 있다가 깨질 것 같죠?
네, 좀 따세요. 깨질 거야.
이게 약간 무르면은 지혜대를 해도 깨져요.
그래, 그래.
이게 조금 더 익어야 되거든. 근데 밑에는 계속 타고 있는 것 같아.
약간 타야 맛있어.
이거 조금 약간
응. 약간 타야 노릇노릇하니.
지금 아직도 디빌 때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디벼볼까요?
응.
자, 용기를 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아직 뭐가 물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 그래.
여러분 조금만 더 있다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타도 돼요.
약간 타도 돼. 응.
자, 개봉! 오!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이거지.
자, 이거지.
이거지.
완전 맛있겠다, 그죠?
그래. 딱 봐. 적당히 타고 가지.
적당히 타고? 탄 건 아닌데, 너무 맛있겠다.
나 적당히 노릇노릇해졌잖아.
아, 군침이 돕니다. 오. 자, 이거 이제 조금 더 오징어가 되니까 점점 갈수록 제가 잘하고 있습니다. 가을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을비는 하루 종일
<laughs> 아, 이제 전을 다 만들었는데요. 이제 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편분 이제 드시면 됩니다. 배 많이 고프시죠? 자, 남편이 먹는 동안 저는 시낭송을 <laughs> 자, 먹어도 상관없어요. 저는 풍악은 못 올리고 남편이 먹는 동안 시낭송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잘 먹을게. 어, 일단 망가짐. 내가 이거 하나 먹는 동안 신앙 한다고?
예, 시낭송 할 때는 잡음 넣지 말고 먹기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시는 정호승 시인의 너에게, 너에게입니다. 가을비에 어울리는 그런 시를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 지금 그럼 정호승 시인의 너에게 안경을 썼습니다. <laughs> 보고 낭독을 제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나요? 자, 맛있는 걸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맛있는가요? 그 한마디 표현으로는 너무 와닿지가 않습니다.
아, 네. 둘이 먹다가 서이 죽어도, 네.
<laughs> 네. 모르겠습니까? 네, 그러면 제가 풍악을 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오늘 시장 따라간다 고생했거든요. 자, 그러면 가을비 어울리는 시 정호승 시인의 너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에게, 정호승. 가을비 오는 날 나는 너의 우산이 되고 싶었다. 너의 빈손을 잡고 가을비 내리는 들길을 걸으며 나는 한 송이 너의 들국화를 피우고 싶었다.
오직 살아야 한다고. 바람 부는 곳으로 쓰러져야 쓰러지지 않는다고. 차가운 담벼락에 기대서서 홀로 울던 너의 흰 그림자. 낙엽은 썩어서 너에게로 가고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는데 나는 지금 어느 곳 어느 사마귀를 걷고 있는가. 나는 오늘도 바람 부는 들녘에 서서 사라지지 않는 너의 지평선이 되고 싶었다. 사마귀에 피어난 들꽃이 되어 나는 너의 천국이 되고 싶었다. 자, 남편이 먹는 동안 제가 풍악을 올렸는데 맛있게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올 때 콜라 좀 가져오세요. 콜라 사왔는데 전이 좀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탄산과 함께 콜라 몸에 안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한 번씩 먹어주는 거 괜찮거든요. 그러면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금 식긴 했는데 맛이 좋았나요? 자, 컵 필요 없습니다.
네.
그냥 콜라 원샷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컵 필요 없거든요. 자, 콜라 따고.
아, 그래?
이게 점심인데, 자, 건배 한번 할까요?
건배를.
<laughs> 자, 맛있게 드세요. 전 맛있나요? 맛 좀 식었죠?
맛있어.
원래 저는 구우면서 바로바로 먹었는데, 맛있네.
그래, 그래.
동네전 저리 가란데요. 동네 파전. 제일 마지막에 구운 게 너무 잘 구웠다, 그죠?
음,
<clears throat> 간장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응? 약간 홍합하고 오징어가 어려져가지고 절묘한 맛인데요. 많이 안 식었죠?
음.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전 없이 먹어, 아니, 간장 없이 먹어도 되겠죠?
그래, 찍어 먹으면 맛있어.
비 오는 날 한 번씩 구워줄게. 맛있죠?
음.
이 겉에 바삭하게 구운 게 이런 게 더 맛있다.
그러니까.
그죠?
불이 약해가지고.
맛있네요. 오징어도 익었어요? 콜라랑 같이 드세요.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는 <laughs> 항상 못하고 있습니다. 항상 다이어트는 한다고 하는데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이상하게 이상하게 나이가 들수록 안 좋은 게 더 땡기더라고요. 이렇게 밀가루 같은 거 몸에 안 좋잖아요. 근데 가끔씩 이렇게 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겁게 또 맛있게 먹으면 또 그 다음날 또 조금 덜 먹으면 되니까요. 라면 이런 것도 몸에 안 좋잖아. 근데 라면, 칼국수 이렇게 밀가루로 만든 음식이 참 맛있는 것 같습니다. 만족해요? 응?
음.
리액션이 좋아야지. 다음에 또 해줄 거야. 살아가는데 리액션이 너무 중요합니다. 표현하는 거. 그거 우리가 계속 배워야 되거든. 표현하는 거. 맛있으면 맛있다. 또 고마우면 고맙. 다 먹으세요. 아까 봤죠? 반죽 남은 거 있죠? 저 다 구워가지고 또 먹으면 되니까. 처음에 잘못 구운 거 한번 먹어볼까요? 또 맛있네요. 좀 식었어요? 응?
이거?
응.
응.
맛있다. 비 오는 날에는 전이 최고다, 그죠? 이거 말고 부추전 말고 파전 있잖아. 파전은 어떻게 하냐면 파를 그냥 씻어가지고 쫙 깔아. 거기다가 계란 딱 더 터뜨리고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부추전하고 파전하고 뭐가 다르고?
부추전은 부추가 들어가고 파전은 파가 들어가고.
부추가 파가 아이가?
<laughs> 왜 부추잖아. 얇고 파는 조금 더 살찐 거 있잖아.
그 파고.
거기도 똑같이 파전도 파를 쫙 깔고 구에다가 이제 계란 바로 터뜨리고 오징어나.
아, 부추가 전구지 아이가, 전구지.
그래, 전구지. 부산 사람 전구지를 해야 한다, 그지? 여러분, 비가 와도 우울하거나 또 가을 타시는 분들 더욱더 힘을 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을비 계속 내리고 있고, 이제 저희 저녁 먹고 또 분위기 있게 커피도 한잔 하려고 합니다. 믹스? 아니면 아메리카노? <laughs> 타서 커피 맛있게 타서 또 하루를 잘 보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남은 시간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정애 시에 물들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